월요일 아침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은 에스더서 육 장부터 십 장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에스더 육 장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에스더 이야기에서 큰 반전이 일어나는 사건들을 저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사 절까지를 함께 찬찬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입니다. 그날 밤 왕은 잠이 오지 않아서 자기의 통치를 기록한 궁중실록을 가지고 오라고 하고 자기 앞에서 소리를 내어 읽게 하였다. 실록에는 대궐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박다나와 데라스가 아라, 아하수에로 왕을 죽이려고 한 음모를 모르드개가 알고서 고발하였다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었다. 왕이 물었다. 이런 일을 한 모르드개에게 나라에서는 어떻게 대우하였으며 어떤 상을 내렸느냐? 그곳에 있던 시종들이 대답하였다. 나라에서는 그에게 아무런 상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어떤 날을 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왕에게 잠을 자지 못하게 하신 그날 밤을 말합니다. 왕은 잠이 오지 않자 자신의 통치 기록을 담은 궁중실록을 가지고 오라 명령합니다. 우리가 일기장 같은 걸 이렇게 보면은 그냥 잠이 스르르 오는 경우가 있죠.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왕에게 궁중실록이나 읽으면서 잠을 청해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는 궁중실록을 자기 앞에서 소리내어 읽게 하였습니다. 아마도 왕은 궁중실록을 낭송하, 낭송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조금씩 졸음이 찾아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왕의 잠을 달아나게 하는 이야기가 들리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이야기였죠? 대궐문을 지키는 두 내시가 자신을 암살하려고 했다는 그 사건을 기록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때 모르드개가, 모르드개라는 신하가 이 사실을 미리 알고 자신에게 알렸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에스더 여왕을 통해서 자신이 그 사, 사건을 알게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왕은 시종들에게 이런 일을 한 모르드개가 나라, 모르드개에게 나라에서 어떤 보상을 했는지 물어보았습니다. 아마도 자신의 기억 속에 아무런 상을 내린 그런 기억이 없기 때문에 이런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시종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라에서는 그에게 아무런 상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왕은 아마도 이 순간 모르드개에게 한편으로는 고마운 마음도 들고 한편으로는 미안한 마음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왕으로서 자신의 목숨을 구해주었던 신하에게 최소한의 보상도 하지 않았다는 그런 생각을 하니까 정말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어, 좀 빚진 자의 마음도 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왕이 모르드, 모르드개에 대하여 이렇게 고마운 마음, 미안한 마음, 빚진 자의 마음을 갖게 된 것은 자연스럽게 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왕에게 이런 마음, 이런 생각이 들게 하신 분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왕의 마음속에 모르드개에 대한 이런 미안한 마음, 고마운, 고마운 마음, 또 빚진 자의 마음을 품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 다음 사 절부터 십사 절은 이제 모르드개와 그의 원수인 하만의 입장이 완전히 바뀌는 대반전의 사건이 일어나는 그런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왕이 궁전들을 바라보면서 누가 걔, 누, 걔 아무도 없느냐 그렇게 물어보죠. 그랬더니 어, 하만이 궁전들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왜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하만은 어, 모르드개를 죽여서 자신이 설치한, 자신이 자기 집에 설치한 어, 장대에다가 그를 매달게 해달라고 왕에게 간청하기 위해서 지금 궁정들에 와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왕은 하만에게 이렇게 말을, 이렇게 물어봅니다. 내가 특별히 대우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그에게 어떻게 하면 좋을지 말해보시오라고 하만에게 물어보죠. 그랬더니 하만이 왕이 특별히 대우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왕국, 왕국에서 자기밖에는 없을 텐데 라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말로 왕에게 건의합니다. 임금님께서 높이고 싶은 사람이 있으시면 먼저 임금님께서 입으시는 옷과 임금님께서 타시는 말을 내어오게 하시고 그 말의 머리를 관으로 꾸미게 하신 다음에 그 옷과 말을 왕의 대신 가운데 가장 높은 이의 손에 맡기셔서 임금님께서 높이시려는 그 사람에게 그 옷을 입히시고 그 사람을 말에 태워서 성안 거리로 지나가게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말을 모는 신하에게는 임금님께서는 높이고 싶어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대우하신다 라고 외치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라고 그렇게 건의합니다. 참 아, 대단한 아, 건의입니다. 왕은 그 말을 듣자마자 바로 즉시 어, 하만에게 너가 말한 그대로 가서 지금 나가서 모르드개에게 그렇게 행하라 라고 지시를 내립니다. 엄청난 사건이죠. 모르드개와 하만의 입장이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뀌는 그런 명령입니다. 하만은 모르드개에게 왕의 옷을 입히고 왕의 말을 타게 하고 그 말의 머리를 관으로 씌운, 씌운 다음에 그를 데리고 성 안으로 돌아다니면서 자신이 건의했던 것처럼 임금님께서는 높이고 싶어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대우하신다 하고 외치면서 돌아다녔습니다. 그렇게 모르드개를 데리고 성을, 성을 이렇게 돌아다닌 다음에 집으로 돌아왔죠. 집으로 돌아, 도, 돌아와서는 이제까지 있었던 이런 모든 일을 그의 아내와 자신의 친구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내와 친구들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당신은 이제 끝장났다. 당신은 이제 망하는 것밖에는 남은 일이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이, 이 말, 이 말 하자마자, 하자마자 내시들이 찾아와서 하만을 어, 에스더 왕후가 준비한 잔치로 데려갔, 데려갔더라라고 하면서 오늘 이야기는 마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든 일을 누가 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사건의 배후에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기의 순간을 지나고 혹시 계신 분이 혹시 계십니까? 두려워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의 삶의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주님의 시간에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께서 우리 주변의 환경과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성령님 안에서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하시는 특별한 경험을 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합니다. 우리 삶의 위기를 기회로 바꿔주실 주님을 의뢰합니다. 우리 주변의 사람들의 마음을 주장하실 수 있는 주님을 의뢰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성령에 이끌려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차가운 바람 부는 얼어붙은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 예수 따스히 내려와 얼어붙은 우리 맘 다시 녹여주시네. 하나님의 사랑 예수, 예수 이름으로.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성령의 불을 내려주소서. 주의 선한 일 할 수 있도록 주님의 맘 향한 곳 교회 되어 나아가리. 주님의 맘 향한 곳 우린 교회 되어 나아가리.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세상 이겨내리라. Light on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